안녕하세요. 인천미디어크리에이터단입니다. 도심 속에 산책하기 좋은 수봉공원을 다녀왔습니다. 그냥 우와 안녕.
<laughs> 미안해.
놀래기네.
키시야.
산책하면서 배우자의 어린 시절 얘기도 들었어요.
나 어릴 때도 있던 거였을 텐데 기억이 없어.
어릴 때 여기 소풍 왔어?
우리는 늘 소풍을 수봉공원으로 왔지.
어, 어허.
막 그림 그리고 막 이러잖아. 그 뭐지?
사생대회?
아, 뭐 그런 거 할 때도 여기 와서 그림 그리고.
아, 아. 아이들이 물놀이하는 작은 워터파크도 있네요. 더운 여름에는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봉공원에 있는 팔각정에 도착했어요. 전망대에 왔으면 올라가 봐야겠죠? 물론 전망은 그냥 그렇다. <laughs> 나무가 많아서 전망이 아쉬웠네요. 조금 더 올라가면 진짜 수봉공원 전망대가 있습니다. 인천시청과 예술회관이 보이는 도시 풍경입니다. 잠시 감상해 보시죠. 수봉공원에 조명이 하나씩 들어옵니다. 기억의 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수봉별마루의 신비로운 기운으로 숲의 정령들이 수호하는 현충탑의 역사를 기억하고 초록 별빛이 만든 치유의 정원을 거닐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수봉공원에서 보는 노을입니다. 도시의 풍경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어두워질수록 조명은 더 화려하게 빛이 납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 촬영하는 달 조명입니다. 수봉공원에 오시면 여기서 꼭 사진 촬영하세요. 밤이 더 깊어지면 정령들이 더 밝게 빛납니다. 수봉공원은 낮에도 산책하기 좋은 곳이지만 밤에 오면 더 아름답습니다. 산책하기 좋은 수봉공원입니다.